안녕하세요, 뚝딱입니다. 오늘은 수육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재료 설명을 해드릴게요. 사태살 일 점 일 킬로그램, 삼겹살 육백 그램, 월계수잎 두 장, 마늘 오십 그램, 생강 십 그램, 소주 백 밀리리터, 천일염 한 스푼 반, 된장 세 스푼, 커피 한 스푼, 오가피 십 그램, 감초 세 쪽, 양파 하나, 껍질도 넣어주세요. 대파 한 뿌리, 물 삼 리터. 자, 생강은 이렇게 썰어서 넣을게요. 양파도 이렇게 사 등분. 자, 물 삼 리터에 이렇게 넣어줄게요. 대파도 이렇게 좀 썰어서 넣을게요. 물은 고기 잠길 정도로 삼 리터 잡았습니다. 양파 한 개 들어갔고요. 생강 넣었어요. 자, 커피 넣어주시고요. 소금, 된장, 된장 좀 이렇게 풀어주세요. 오가피, 감초, 대파, 자, 양파 껍질도 넣었어요. 자, 마늘도 넣을게요. 자, 이래가지고 불에서 팔팔 끓으면 고기를 넣어야 됩니다. 월계수잎, 자, 소주도 넣어주세요. 통후추 반 티스푼만 넣어주세요. 자, 이래가지고 팔팔 끓으면 고기를 넣을게요. 자, 고기가 너무 커서 반 자를게요. 끓으면 고기를 넣어주세요. 자, 이래가지고 또 팔팔 끓으면 뚜껑을 닫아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거품 조금 걷어낼게요.
이렇게 끓으면 자, 뚜껑을 닫아주세요. 지금 강불인데 불을 이제 중불로 줄여야 됩니다. 중불로 사십 분 끓여줄게요. 그리고 이십 분 뜸 들입니다. 자, 사십 분 됐습니다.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허물허물하면 됩니다. 여기 이제 다 익었어요. 자, 불 끄고 이십 분 동안 뚜껑 닫아 놓을게요. 자, 이십 분 뜸 들었습니다. 자, 보쌈을 한번 썰어 볼게요. 자, 맛있게 잘 익었어요. 자, 사태고기 좀 넣을게요. 자, 김장을 해서 김장김치를 넣을게요.